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. 오늘 이 부 예배에 아동부 특송이 있습니다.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. 수요 예배는 지도로 살펴보는 민수기 말씀으로 육 주간 진행됩니다. 예배 시 교재를 배부합니다. 십이 학년 졸업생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. 오월 십팔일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요한복음 성경 퀴즈 대회 결과입니다. 성경 공부 오 개 과정 수료자입니다. 사월 이십일에 입교 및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세례 증서와 사진을 사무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성경 심화반이 오월 십삼일부터 시작됩니다. 간지 참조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요람이 준비되었습니다. 여전도회 회장님들은 회원들에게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생명의 삶 오월호가 준비되었습니다. 오월 십사일 수요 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.